예, 저희 국방학원에서는 이번에 다시 예, 후반기부터 새롭게 과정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신입회원을 모집 합니다. 예, 대상 인원은 뭐 이십사 년이든 이십오 년이든 오 년 후에 응시하는 사람도 예, 최근에 등록하고 갔는데 예, 다 받아들이고, 저희들은 한 번 등록으로 합격 시까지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예, 오 년 후에 응시하는 사람도 예, 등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모집 대상은 예비군 지휘관 시험, 즉 예비 전력관리 의무 담당자 시험이라고 하죠. 그러면 여기에 이제 대위하고 부사관이 육 년 이상 복무하면은 칠 급 공무원에 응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칠 급 공무원. 그 다음에 소령은 중대장, 중령은 대대장, 대령은 연대장에 응시할 자격이 있습니다. 자, 에, 요번에 보니까 칠 급이 육 급으로 승진하고 육 급이 오 급으로 승진하고 뭐 오 급이 사 급으로 승진하고 이렇게 승진이 되네요. 일반 승급이라고 해서. 그래서 여러분이 대위나 부사관 전역하고 칠 급 공무원 응시했다고 해서 칠 급으로 영원히 머무는 게 아니에요. 칠 급, 육 급은 조금만 잘하면 금방 올라가요, 그냥. 예. 육 급에서 오 급도 이번에 진급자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 아주 좋은 제도인 것 같아요. 예. 일반 군무원, 일반 승급 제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희망을 가지고 합격만 하면은 여러분들은 탄탄대로가 되겠죠. 기본 육십 살까지인데 육십오 세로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예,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십삼 년 후반기에 응시하는 사람도 원하면은 후반기 과정에 포함시켜서 바로 진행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단계별 이제 진행 계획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이십사 년 전반기에 응시한다고 보면은 여기에 맞추고 이십삼 년 후반기에 응시한다면 또 앞에 당겨서 맞추면 돼요, 단계를. 그리고 저희 국방학원은 교수진이 한 사람이 강의하고 한 사람은 시험만 하는 게 아니라 전부 다 각각 별도로 강의 전 과목 다 해요. A 교수 강의 전 과목 다 해요. B 교수 강의 전 과목 다 해요. 동영상도 다 해요. 그리고 모의고사도 A 교수는 정규평가, 본고사 복귀한 모의고사, B 교수는 고난이도에서 스파르타 시험에서 또 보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은 두 개 학원 다니면서 공부하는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저희 학원의 장점이에요. 또 시험도 많이 봐요, 다른 데보다. 예. 자, 일 단계는 먼저 이제 교재를 받아가지고 강의를 들으면서 출강을 하든 동영상을 듣든 그건 상관없어요. 이제 교재에다가 다 단축코드라든가, 예, 다 중요한 키워드를 다 적고 이해를 하고, 예, 출제 경향을 분석하고 암기법을 터득해야 되겠죠. 암기 쉽게 하기에 다 단축코드로 묶어드리잖아요. 예. 그 다음에 이 단계에서는 이제 과목별로, 예, 숙독을 해야 돼요. 숙독을. 과목별로 숙독. 자, 삼 단계는 어떻게 해요, 이제?
예, 집중적으로 이제 법령 숙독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모의고사를 봐, 보고 이제 수준 파악이 되겠죠. 과목별 모의고사를 볼 수도 있고, 전체 본고사 모의고사를 볼 수도 있고. 그래서 전체 이제 정규평가 모의고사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예, 수준평가 모의고사를 한번 보면 돼요. 본고사를 복귀한 난이도 정도 수준을 가지고 저희 현직 일반직장 대대장이 시험 문제를 만들어서 똑같이 두 시간에 백 문제 푸는 훈련을 할 수 있도록 해요. 예. 그래서 이제, 예, 문제를 유출하면 안 돼요. 또 여러분들 다 경쟁자예요. 유출하면 안 돼요. 매월 일 회씩 해요. 매월 일 회씩. 다음에 이제 정규평가 모의고사는 본고사를 복귀한 건 원안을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을 지도하는데 반기에 팔 회 봐요. 반기에 팔 회. 반기에 팔 회. 본고사 복귀한 걸로. 그래서 이제 영 점 사격이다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 실사격 하기 전에 영 점 사격하고 실사격 들어가잖아요. 영 점 사격에서 영 점을 잡아놔야 실사격에서 타겟에 표적에 잘 맞잖아요. 영 점을 잡기 위한 훈련이라고 보면 돼요, 여러분들. 왜냐? 본고사는 이렇게 나오고 저렇게 나오는데 엉터리같이 문제 출제해가지고 시험 보는 학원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영 점을 잡아주는 거예요, 영 점을. 정규평가는 본고사 기출문제 가지고 영 점을 잡아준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에 이제 고난이도 스파르타 시험을 보는데, 이것도 반기에 팔 회를 보는데, 예, 저희는 이 고난이도 스파르타 시험은 현직 일반 직장 대대장이 직접 주관해서 시행을 합니다. 예, 이것도 반기에 팔 회. 이게, 예, 과거에 본고사 수준으로 나올 수도 있고, 본고사가 매번 출제이 바뀌기 때문에, 또 총장이 바뀌면 계획 지침이 달라지기 때문에 난이도가 왔다 갔다 해요, 조금씩. 그렇기 때문에 어려워졌을 때 거기에도 적응할 수 있는 훈련을 하도록 고난이도 스파르타 시험을 실시합니다. 이것은 현직 일반 직장 대대장이 실시합니다. 예, 여덟 번. 예, 여덟 번 실시하고, 다음에 리허설 평가라고 해서 본고사 동일한 절차로 전부 집합시켜 놓고 본고사 직전에 실시합니다. 리허설 평가. 예. 다음에 이제 팔 단계는 합격 전략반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현직 일반 직장 대장이 별도로 이제 선별해가지고 우수 자원을 하는 거야. 나는 일, 이, 삼 등에 합격하고 싶다 하는 사람들을, 또 공부가 좀 어느 정도 돼가지고 시험 잘 푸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선별해가지고 합격 전략반이라고 해서 에, 한 달에 여덟 번 봐요. 한 달에 여덟 번. 엄청나게 보는 거죠. 반기에 이렇게 본다는 건 많은 시험을 반기에. 보통 일반적으로 다른 학원은 일곱 번, 여덟 번 봐요. 반기에. 우리 이렇게 많이 보고 훈련을 많이 시키는 거야. 예. 그래서 이제, 예, 요거는 이제 직접 현직 일반직장 대장이 주관해서, 예, 실시를 합니다. 여러분들 문제 유출하면 안 돼요. 예.
문제 유출하면 안 돼요. 다 경쟁자예요. 그리고 법령이 매년 매번 반기별로 바뀌어서 또 이렇게 시험이 출제되기 때문에 그거 갖다 공부, 옛날 거 갖다 공부하다가는 폭망해요, 폭망해. 한두 문제 틀려도 떨어지는 판에 일, 이, 삼 등 하려면은 그거 유출하면 안 되겠죠. 예. 괜히 엉뚱한 자료 갖고 공부해도 안 되는 거예요. 에, 저는 이제 십삼 년 이상 강의를 했어요. 대학에서 에, 강의하고 시험 출제하고, 그다음에 서울, 그다음에 대구, 그다음에 여기 국방학원 설립해서, 여기는 직접 건물을 매입해가지고 설립했기 때문에 헤드쿼터 본부는 여기 계룡시라는 거예요. 계룡시. 계룡시는 국방도시이기 때문에 육해 공군본부가 있고, 옆에 바로 밑에 논산에 또 국방대학도 있죠. 예. 그래서 이제 또 대전에는 자운대도 있고 육군대학교도 있잖아요. 육해 공군대학교. 이게 군사의 중심 도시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헤드쿼터로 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김 교수는 이십이 년 후반기에 일반 직장에 가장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한 현직 대대장이에요. 현직 대대장이에요. 예. 가장 최근에 일반 직장으로, 대대장으로 가장 우수한 성적. 여러분들 대대장이 합격하기 제일 힘들어요. 최근에 대대장 공소 일반 직장 한두 개밖에 안 나왔었잖아요, 막. 예? 그러니까 백 점 아니면 한 문제 틀리고 합격해야 돼. 그 정도로 어려운 그 직책이 대대장이 대대장. 대대장이 합격했기 때문에 그만큼 실력이 검증된 거예요. 예, 검증된 거예요. 검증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벤치마킹을 잘하면 돼요. 오셔가지고 에, 저희 예, 교수진이 우수한 교수진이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강의도 좀 듣고 모의고사도 한 번씩 출강하고 벤치마킹을 잘하라는 거예요. 벤치마킹을. 예? 유능한 스승을 뭐 학원 다니려고 서울 대치동으로 많이 가잖아요. 대치동으로 일반 학생들 보면은 그 집값도 올라가잖아. 예. 여기는 여기가 헤드쿼터다. 다음에 전방이라든가 언거리에 있는 분들이 예, 동영상으로 주로 듣고 공부를 하고 시험도 택배로 보내달라고 해서 받아가지고 풀고 예, 동영상 해설 보고 뭐 답안 맞춰보고 이렇게 하는데 예, 어쩔 수 없는 경우죠. 그렇게 멀리 있으면은. 그러나 가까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와서 체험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본고사장과 똑같이 통제를 합니다. 지통제를 본고사장과 똑같이 지통제하고 채점해주고 확인하고 지도하고 답안지 마킹하는 거 알려주고 시험 보는 자세가 잘못됐으면은 그거 잘못됐다고 지적해주고 그거 지적받는 거 싫어가지고 안 나오면 안 되죠. 어떤 사람은 제가 전에 시험 보고 나면은 쫙 일 등부터 꼴등까지 막 육십 명 오면 일 등부터 육십 명까지 딱 이름 성적 딱 써 딱 붙이니까 기분 나빠하는 사람들 많이 있더라고요. 최근에는. 옛날에는 그러지 않았어요. 서로 점수 확인하고, 아, 이번에 네가 이겼네. 내기, 밤내기 해가지고 이번엔 네가 이겼네. 연대장 시험 보는 사람도 막 쫙 일 등부터 육십 번까지 딱 써놓으면 막 뛰어가서 서로 확인하고, 아, 이번에 네가 밥 사라, 내가 밥 사라 하면서 선의의 경쟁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문화가 바뀌었어요. 점수 공개하면은 기분 나쁘대. 그 공개 안 해. 예, 웬만하면 채점하고 싶지도 않아요, 그냥. 예. 근데 채점하는 게 좋아요. 답안지 안 내고 도망다니는 장교들이 있어요, 가끔 보면은. 예? <laughs> 과거에 보면은. 그런데 공부할 때는 여기 내부적으로는 문제가 안 돼요. 합격자 명단에 자기 이름이 없을 때 스트레스 받는 것이지, 내부적으로 뭐, 아, 오늘 좀 성적 좀 잘 나왔네, 오늘 좀 못 나왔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다음에 저희 일반장 대대장 합격생이 일 대일 개인 지도를 잘해요. 매일 카톡방으로 아침 여섯 시 반, 일곱 시면 인사해요. 그리고 공부 방법, 진도 체크해주고, 개인 수준에 맞게 일 대일 지도하고, 질문 답변하면 다 해드리고, 예. 야간에도 막 카톡하고 막 전화해도 다 해줘요. 근데 이제 이 공부에 관련해서만 질문을 해야 되는데, 어떤 장교들은 자기 개인 인생에 대해서 어? 상담을 받으려고 컨설팅을 <laughs> 받으려는 게 많아요. 근데 그런 것도 다 해드립니다. 예, 다 해드리고, 에, 그룹별로 관리해 또, 예, 또 점심시간에는 쉬는 시간에 매일 카톡방에서 시험 문제를 출제해서 시험을 봐요. 또 막 매일 시험을 봐요. 아, 매일 시험도 봐요. 그 원격으로도 시험을 본다는 거예요. 원격으로도. 그 다음에 이제 그룹별 개인 관리를 하는데, 에, 칠 급 시험 응시반, 뭐 이십삼 년반, 오 급반, 뭐 대대장반, 연대장반 이런 식으로 나눠놓고 또 그룹별로도 관리도 해줘요. 이십삼 년 후반기, 이십사 년 전반기, 이십오 년 이런 식으로 다 그룹을 관-, 분리해서, 예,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여튼 신분별, 그룹별, 수준별로 별도 개인 지도까지 해주는 학원. 세상에 이런 학원이 어디 있어? 어? 나 옛날에 혼자 할 때 대충 해도 그냥 서울에 백 명, 뭐 대학교에 백 명, 여기 저 대구에 오십 명, 여기도 오십 명 이런 식으로 내가 혼자 돌면서 해도 다 됐었어요. 엄청나게 잘 됐어요. 근데 코로나 오면서 조금 위축되니까는 많이 줄어들었죠. 이제 이번에 신임 교수도 오고 해서 정말 열심히 하고 있어요. 조금 늘어나고 있어요, 이제. 예. 자, 학원 등록비는 백오십만 원이죠. 저희가 합격 보장반이라. 합격 보장반이라고 하는 것은 한 번 등록하고 합격할 때까지 해주겠다는 거예요. 원래 일 년밖에 아닌데, 원래 일 년인데 한 번 등록하면 합격할 때까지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것도 직보반 가면은 백오십만 원 범위 내에서 교육비 지원 되잖아요. 팔십 퍼센트. 예, 그래서 이제 백오십만 원 하는 건데, 어떤 사람은 돈 아까워서 학원 등록하지 말고 어떻게 공부하라고 막 하는 그런 데도 있던데, 뭐 그렇게 해도 돼요. 그렇게 하면 근데 정보를 얻을 수가 없죠. 혼자 하면은 힘들어요. 안 돼요. 어떤 사람은 학원 세 개, 네 개, 다섯 개 다니면서 시험 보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학원 하나도 안 다니고 혼자 공부하겠다는 사람들이 있는데, 예, 그렇게 하면은 좋은 정보를 얻을 수가 없고 좋은 스승을 만날 수가 없죠. 예. 자, 합격 보장반 있고 정규반은 일 년짜리, 일 년짜리. 예.
그 다음에 시험반은 보면은 예, 일 년이니까 예를 들면은 이십삼 년 후반기에 응시를 한다면은 이십사 년까지, 이십사 년 전반기까지는 해줘야 되겠죠. 예. 자, 그래서 이제, 예, 일 년짜리는, 일 년 과정은 시험도 듣고 강의도 듣고 다 할 수 있는데 일 년이면 끝난다는 거예요. 합격할 때까지 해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시험반이 있어, 시험반. 이건 이제 육 개월, 육 개월. 반기, 반기 시험 보는 거. 예, 모의고사. 모의고사 보면은 보통 이제 반기 모의고사 보면은 스파르타, 다음에 정규평가, 리허설 평가 여기까지 예, 포함을 해야 되겠죠. 여기까지만 하면은 예, 조금 줄여서 예, 시험을 보는데, 예, 시험반은 공부가 다 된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공부가 다 되었기 때문에 나는 모의고사만 보겠다 이거예요. 과거에는 이거 여덟 번 보고 오십만 원 했어요. 여덟 번 보고. 이게 이제 이렇게 많이 보고 이 가격 하면은 이거는 오십, 이거 완전히 할인된 가격이죠. 예, 반가격, 반가격. 할인된 가격이에요. 예, 그래서 학원비에 대해서 너무 뭐 부담을 갖고 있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어요. 자, 저희 국방학원의 등록 문의는 예, 황 교수에게 예, 직접 하시고, 만일에 제가 전화가 잘 안 됐을 때, 가끔 전화가 에러가 나기도 해요. 예. 전화도 트래픽이 생겨요. 어, 또 어떤 특정 지역에 가면은 안 터질 때가 있어요, 전화가. 예, 그때는 저희 김쌤에게 예, 전화를 주시면은 최대한 예, 관리를 해드리고 예, 상담도 해드리고 예, 등록하시면은 또 예, 학생으로서 예, 직접 지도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국방학원을 많이 이용해 주시고 예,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국방학원 교수진은 이미 검증이 됐어요. 대학교나 일반 전국에 있는 학원에서 다 강의해서 십삼 년 정도 경력을 가지고 있고, 또 가장 최근에 우수한 성적을 합격한 대대장이고, 일반 직장이죠. 대학 직장도 아니고 일반 직장 대대장. 일반 직장 대대장이 합격할 정도면은 대한민국 최고 수준이라는 거예요. 대한민국 최고 수준 이미 검증됐다는 거야. 강의할 때도 보면 정말 잘해요. 책도 안 보고 강의하잖아. 에? 다 암기해가지고. 머릿속에 다 있다는 거야. 그 정도로 훌륭한 사람을 초빙해서 여러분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십삼 년 경력인데 그중에 가장 우수하고 가장 잘하고 가장 뛰어난 제자 중에 이렇게 예, 추천을 해서 하는 것이 아무나 하겠어요? 아무나, 아무나 안 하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장 우수한 사람, 여러분들은 나와서 벤치마킹을 잘하라 이거야. 벤치마킹을 잘하는 사람이 쉽게 합격할 수 있습니다. 벤치마킹을 잘하는, 잘하는 사람을 벤치마킹 해야지. 저기 수준도 안 되는 사람한테 가서 벤치마킹 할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잘하는 사람한테 나와서 수업도 듣고 시험도 보고 벤치마킹을 하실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저희 국방학원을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